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잠
알잠 멤버
알잠 멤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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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자꾸 깨는 아기 때문에 밤마다 너무너무 지치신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밤에 너무 깨요. 어떡하죠? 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아요. 아기가 분명 잘 자는 것 같았는데 1시간도 안 돼서 또 깼다가, 그리고 다시 일어나서 아기를 돌보고 다시 잠깐 잠들었는데 또 깨는 이런 경우들 정말 많은데요. 그 원인과 해결법 오늘 하나씩 심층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왜 이렇게 많이 깰까요? 이거는 발달 문제일까 수면 문제일까 이렇게 구분하기가 사실 너무 어려운데요. 어떻게 나눠볼 수 있을까요, 팀장님?
사실 정답은 여러 가지 원인이 겹쳤을 가능성이
맞아요.
네, 네.
높아요. 그래서 그럼요.
사실 많이 체크해봐야 되죠.
네.
그래서 이제 크게 우리가 한 4가지 정도로 분리를 해볼 건데요.
네.
첫 번째는 뭘까요?
수면 습관 문제?
<laughs> 밤에 깨면 수유 시간이 되지도 않았는데 수유를 한다거나 안아준 굳이 필요 없는데 깼다고 해서 혹시 또 잠이 완전히 깰까 봐 얼른 안아준다거나 해서 아기가 스스로 잠드는 법을 만들지 못하게 개입하는 거예요. 네.
전물잠이 아주 유명한 사례죠.
그럼요.
네. 두 번째인데요.
<laughs>
바로 수면 환경.
네.
당연히 체크해봐야겠죠.
그쵸. 아이는 이제 예민하기 때문에 방 온도라든지 그다음에 빛이 들어오면 아무래도 밤에 잠에 방해가 되기도 하고 또 특히나 소리에 예민한 아이들 소음 그리고 침구류의 쾌적함 그다음에 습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
맞아요.
특히 빛 들어오는 거.
빛 엄청 그렇고 아빠의 코골이나 이갈이 소리도 어쩔 수 없이 예민하게 반응하더라고요.
네. 그럼요.
그리고 세 번째인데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걸 무시할 수가 없는 건데 바로 아이들의 발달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초반에 우리가 처음 운동 발달이 시작되는 게 뒤집기 되집기가 시작이 되면 아무래도 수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안고 서고 하는 이런 새로운 발달들이 생기면 아무래도 잠결에 무의식 중에 움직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잠이 좀 방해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부모님의 어떤 노력도 필요하긴 하지만 시간의 기다림도 조금은 필요해요.
맞아요.
네, 그리고 아직 발달 단계상 오래 잘 수 없는 나이인데, 연령인데 오래 자기를 기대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죠. 네.
그죠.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바로 수면 퇴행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우리가 이제 엄마들이 퇴행기라고 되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퇴행기라기보다 아이가 그만큼 자라서 뭔가 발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시기인데 보통 생후 4개월 또 8에서 10개월, 12개월 정도가 되면 이 특징적인 시기에 생리적인 퇴행 현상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양육자가 돌봐주고 개선할 수도 있지만 이 시기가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퇴행하는 거는 어떤 수면으로 보자면 퇴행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런 걸
그렇죠.
맞아요.
뭐 원더윅스라고도 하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이게 이제 신체적 발달 단계 또는 정서적 발달 단계에서 뭔가 잠의 그 예민하고 까칠함이 잠시 생길 수 있는데, 이 과정은 부모님이 뭘 잘못해서라기보다 발달 과정에서 생기는 거지만, 어쨌거나 그 과정을 어떻게 극복해야 좀 더 쉽게 넘어갈 수 있는가.
네.
또는 이 과정이 너무 길어지고 습관으로 되지 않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조금 배우셔야 할 문제겠죠.
네.
네, 알잠에 오면 좋은 정보들이 많으니까 잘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떤 걸 제일 먼저 신경을 써야 할지, 예를 들어서 아, 밤중수유를 끊어볼까? 낮잠을 줄여볼까?
<laughs>
라는 질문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자주 깨거나 이러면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뭔가 줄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약간 가계의 그 긍정적 상황과 비슷하듯이 뭔가 조금 어려움이 발생하면 뭔가 줄이려고 하시는데 이게 맞을까요?
<laughs> 우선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어떻게 보면 수면 교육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는데 수면 의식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일정한 시간, 일정한 순서, 그다음에 일정한 행동, 이게 이제 아기 뇌에 아, 이거를 하면 이제 잘 시간이구나, 이를 알려주는 신호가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수면 의식을 진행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보통 어린 월령에는 목욕을 되게 많이 시키고 조용한 노래를 틀어주면서 수유를 하고 책을 읽어준다거나 잠깐 안아주면서 진정시키고 토닥거려서 재운다거나 이런 수면 의식 방법이 생겨야 되고, 이 수면 의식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매일 비슷한 시간에 같은 방식으로 반복하는 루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아이들은 예측 가능한 행동이어야 훨씬 안정감을 느끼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반복을 계속해서 예측 가능하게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태어날 때 뇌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태어나잖아요. 쾌 불쾌밖에는 모르고 태어나고 나머지는 전부 학습을 하는 것이니까 어떻게 자연스럽게 잘 잠들게 할 것이냐 하는 거는 양육자가 어떻게 학습시켜 주느냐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루틴을 또 열심히 만드신 부모님들이 있으세요.
네.
루틴을 열심히 만들었는데 재워줘야 잠드는 습관을 가진 애들, 이런 아이들이라면 이제 울려서 수면 교육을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잖아요.
<laughs> 네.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은 우리가 수면 교육이라는 말보다는 수면 연습, 훈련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맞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기가 울 수도 있지만 점점 스스로 잠드는 방법을 익혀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초보 부모님들을 위해서 이제 연습하는 방법을 한 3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릴 텐데, 아기가 잠들기 직전에 졸린 상태에 눕히는 거예요.
네.
우리가 아마 알잠 이 유튜브 영상에도 나와 있을 텐데 잠투정이 안 생기려면 아이의 졸린 신호를 잘 파악해야 하거든요. 이 졸린 상태에서 눕히고 깼을 때 엄마가 먼저 아이를 자극한다거나 안거나 이런 것보다는 잠깐 스스로 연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뭐 예를 들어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려 본다거나 점점 개입의 강도를 줄여가면서 아이가 스스로 진정할 수 있는 기회나 능력을 가르쳐 주는 거죠.
우리 아이는 루틴이 내가 안아서 재우는 거고 나는 괜찮아요. 그런데도 지금 울려가면서 수면교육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죠.
맞아요.
네.
되게 아이가 한 4, 5개월까지는 그런 질문을 해요. 근데 아이가 체격이 커지면요.
음.
지금 괜찮아도 그 다음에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분명히 괜찮지 않아요.
맞아요.
아이도 체격이 커지면 엄마 품이 편하지 않아요. 잠들 때.
그럼요.
엄마도 아이가 무거우니까 너무 힘들어지고요.
음.
그거를 미리 예상을 하고 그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6개월 지나 아이가 무거워진 다음에 아이는 이미 스스로 잠드는 방법을 모르는데 그때 스스로 재우려고 하면 엄마하고 아이하고 너무나 힘든 시간이 오기 때문에 그건 미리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아이가 울면 안아주고 싶잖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지켜보면 생각보다 쉽게 아이가 잠드는 경우도 많아요.
네.
오늘 영상이 매번 매일 이렇게 밤에 자주 깨는 아기들을 위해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초보 양육자분들께 이 영상을 보고 그럼 나는 이제 어떻게 하지?
어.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음.
밤중 깸이라는 것들은 정말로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깸을 줄이고자 하신다면 알잠 클래스도 있고 알잠 내에 구독 서비스도 있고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으니까요.
네.
혼자 끙끙 집에서 앓지 마시고 좀 문을 두드리셔서 많은 도움을 좀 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싸지 않은 <laughs> 서비스들, AI보다 싼.
비싸지 않습니다. AI보다 훨씬 싸죠. <laughs> 훨씬 쌉니다.
<laughs>
저희 한 명 한 명 아이들의 데이터 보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많은 도움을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육아를 조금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바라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꿀잠은 알잠.
꿀잠은 알잠.